이야, 대단하다. 이걸 몇 년이나 키웠을까? 셋, 넷. 음, 쓰러질까봐 얼기설기 묶어놨네. 이야, 와. 우리 천 원짜리를 사다 놓고 이걸 어떻게 키워야 될까, 이렇게. <laughs> 아, 줄기가 저걸 나무, 나무 기둥이 오 센티미터, 둘레가 거의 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. 그런 것이 네다섯 개. 와. 근데 햇빛을 못 봐서? 햇빛을 보았으면 좋을 텐데, 와. 세상에.
구십육 초 더 산대요. 여기까지 올라와서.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구십육 초를 더 살 수 있대요. 여기 써 있네.
이야. 안녕하세요. 촌닭입니다. 세상에. 와, 대단합니다. 세무서에 볼 일이 있어서 왔어요. 와. 아, 또 저기 코로나 발생 좀 해서 방역 철저히 하고 올라왔어요. 우리는 이렇게 키우려면 아이고 십 년? 십 년이면 십 년 안에 키울 수 있을라나? 이야, 참 대단하다. 아, 참. 우리도 끈으로 한번 엮어봐야 되지 않겠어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키워봅시다, 우리도. 천 원짜리로. <laughs> 또 봐요.